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문의해 주셨던 제가 인형을 만들 때 사용하는 털 원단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개굴딱지 인형을 만든 원단을 소개해 드릴게요. 개굴딱지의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원단, 이렇게 생긴 원단으로 제작을 했고요. 이 원단 이름은 보통 덤블링 원단이라고 합니다. 덤부링이라고 하는 곳도 있고요. 덤브링이라고 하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크릴 소재로 만들어진 원단이에요. 그래서 이런 원단, 뽀글뽀글한 양털 같은 원단 구매하고 싶으시면 양털 원단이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덤블링 원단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요 바풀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흰색 덤블링 원단으로 만들어졌어요. 색깔은 이렇게 빨간 것도 있고요. 복숭아색도 구매를 했고 노란색, 밝은 초록색, 하늘색, 보라색, 그리고 이 개굴딱지 만든 무지개색도 구매를 했습니다. 조금 더 연한 보라색도 있고요. 아이보리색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귀여운 친구 삐양이! 삐양이를 만드는 원단을 물어봐 주신 분들도 많은데요. 삐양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털이 긴 원단으로 만들어졌고요. 이 원단의 이름은 털 원단이라고 검색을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열풍퍼 원단이라는 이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털이 저는 1cm짜리고 이거보다 더 긴 원단도 있는데 너무 긴 거는 다루기가 어려워서 10mm 정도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털 날림이 심하기 때문에 조심조심 마스크를 쓰고 다뤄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우리 인절미 덩이 만드는 원단 궁금해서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덩이 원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털이 아까 전에 봤던 원단보다 짧죠? 이거는 아마 3mm? 3mm 정도 되는 건데 벨보아 원단이라고 합니다. 벨보아 원단은 폴리에스테르라는 섬유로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털이 짧은 게 특징이어서 아까 제 그 삐양이 원단보다는 털 날림이 적은 편이에요. 보시면 삐양이 털 같은 경우는 털이 이렇게 길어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덩이 같은 경우에는 털이 되게 짧은 편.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3mm짜리 원단, 그리고 이게 5mm짜리 원단이에요. 조금 더 길죠? 이렇게 길이마다 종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아직 사용하지 않은 원단인데 되게 폭실폭실하고 푸들 같은 재질의 원단입니다. 이거는 약간 동물 인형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이 원단의 이름은 정확히 모르겠어서 알게 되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본 큰귀 삐양이 만들 때 쓴 원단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덤보링 원단이랑 좀 다른 점이 조금 더 부들부들하고 약간 양털 원단이 몽글몽글하다면 이건 조금 더 부들부들하다고 해야 되나? 차이를 보시면 이게 좀 더 털이 크게 크게 묻혀져 있고 양털 같다면 이거는 조금 더 짜글짜글하죠? 조금 더 짜글짜글하고 보드라운 편입니다. 인형으로 비교해서 보면 얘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 원단, 그리고 얘는 이렇게 생긴 차이가 있습니다. 원단 판매처마다 이 원단에 별명을 붙여서 판매를 하는데 이 원단의 정확한 이름이 뭔지는 알게 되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인형들을 만들 때 사용하는 원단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인형 만들기, 창작 활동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